들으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제일 장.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치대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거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빌립보서를 우리가 읽어보면은 어, 매우 어떤 의미에서는 쓸쓸한 감정을 느끼게 하는 어, 계절이지 않을까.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빌립보 이제 감옥에서 그 성도들을 향하여서 편지를 쓰는데 어, 그때 기분이 어떨까? 어떤 기분일까 생각해 보면은 참 어, 어떤 마음에서는 착잡하기도 할 것이고, 감옥에 있다는 게 예나 지금이나 어, 좋은 의미가 아니잖아요. 예, 복음을 위해서 들어갔다고는 하지만은 누가 그것을 갖다가 아이고 그냥 걱정하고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생각을 해봐요. 그러나 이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는 목적과 이 편지를 쓰는 어, 이유가 바로 이 고독하고 쓸쓸한 환경 속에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 내 안에 뭐가 풍성해져야 된다? 사랑이 풍성해져야 된다.
아멘.
근데 그 사랑이 무엇인가? 내가 누군가를 그냥 사랑하는 것이 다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풍성해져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아멘.
오늘 읽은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읽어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기도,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아, 참 쓸쓸한데 참 마음이 아픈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 가운데에 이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사랑이 풍성해지기를 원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리고 십 절 말씀을 읽어보면 거기에 대한 당연한 이유가 들어있어요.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진실하여 라고 전제를 깔고 거기에 연결되어서 그리스도의 날까지 허물 없이 지내고자 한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허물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허물이 있어요, 없어요? 허물이 많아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에 집중하여서 사랑이 풍성해질 때까지 그 삶의 참된 분별력과 지혜가 없으면은요, 우리 인생에 참된 정말 허물밖에 없는 인생이다. 그걸 사도 바울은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열매가, 은혜의 열매가 가득 맺어지는 삶을 누구나 살고 싶지요. 그러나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아요. 정말 이 세상은요, 정말 어, 자연적인 어떤 그런 것들도 험난하고 지금 이루 말할 수 없는, 어, 여건에 있지만은, 우리 리비아의 그 홍수난 이야기를 제가 드렸지만은요, 거기에 통계 중에서 무서운 통계가 하나 있더라고요. 비가 내린 게 그게 일 년 반 동안 내릴 비가 하루에 다 내리더래요. 일 년 반 내릴 비가요. 그러니까 뭐 그런 비가 어딘가 떨어졌다 그러면은 우리나라도 난리가 나는 거고, 예? 저 지중해고 중국이고 일본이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북한 땅은 지금 모든 게 이렇게 폐쇄가 돼 있고 소식이, 소식이 전혀 나오지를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 몰라서 그렇지, 사실 우리 그때 비가 많이 왔을 때 우리보다 북한 땅에 비가 더 많이 왔대요. 우리가 그런 것들을 볼 때 그것도 어려운데 경제적인 상황은 더 어렵거든요, 지금. 우리들은 뭐 자연 속에서 우리 권사님이나 우리 제사모님은 밭에서 이렇게 수확을 한 걸로 어? 먹기도 하고, 물건을 사러 나가도 그렇게 뭐 물건값이 오른 걸 못 느끼고 그렇게 살잖아요. 도시에서는요, 지금 사는데 생계가 막막하다는 거예요.
어, 노인 빈곤층에 대해서 어제 이제 관련된 어떤 기사가 하나 났길래 제가 읽어보니까 우리나라 그 서울에 가면 탑골공원이 있대요. 탑골공원. 그 어르신들이 모이는 걸로 유명한 공원이거든요. 그 공원에 장기판이 지금은 사십 개를 갖다가 그 관리하는 도, 봉사자가 사십 개를 갖다가 관리를 한대요. 그러면 사십 개의 장기판을 갖다가 두면은 장기를 두는 사람이 두, 두, 두 사람이 둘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걸 구경하는 사람이 몇 명이 <laughs> 구경할까요? 한 열 명은 들어 앉아서 구경하거든. 그러면은 사십 개면은요, 이게 한 육칠백 명이 거기 어르신들이 몰려 있다는 거예요. 연세 있는 어르신들이 더 이상 일을 갖다가 뭐 하지 못하고, 우리 권사님 시골에서 텃밭 조그만큼 일구는 거예요. 그 축복입니다. 도시에서는 그럴 땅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 인구 많은 인구들이 어디 갈 데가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어르신들이 거기 모여가지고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뭐 사 먹을 뭐 여행을 다니겠어요. 뭐 돈이 없으니까 뭐 밥을 갖다가 집에서 끼니를 해결하지도 못하니까 나와가지고 거기 가면은 무료 급식소가 있거든요. 그거 이렇게 식사 가서 먹고 그래 끼니를 때우는 어르신도 그렇게 많대요. 지금 빈곤층이 아니라 노년에 이르는 어떤 그런 인구가요, 우리나라가 천만 명을 넘어서고 있대요. 인구 전체의 오분의 일이에요. 오분의 일. 이게 심각한 얘기거든요. 천만 명을 지금 목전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이 나라에 지금 여러 가지 어떤 문제들이 많이 생기게 되고, 물론 저희들은, 저희들 세대는 이제 많은 것을 배워왔기 때문에 그 나이가 돼도 뭘 할지가 뚜렷하게 보여요. 그러나 지금 직장 다니다가 갑자기 실직을 하고 하는 사람들이요, 넋을 놓고 그렇게, 어, 자기의 어떤 삶에 대한 의지를 꺾여버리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에 우리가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가 필요하고, 이를 위해서 우리 가운데 사랑이 충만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뭘 할까요? 하나님께 기도하겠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의 모든 지식과 총명이 우리 자녀들 세대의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이 되는 성화의 삶, 거룩한 변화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고, 성결한 삶, 우리 가운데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 가지고 살아가는 겸손의 삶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다니. 뭐로 풍성해진다고요? 이 사랑이 풍성해지는데 이 사랑이 풍성해지는 그 열매가 뭐냐? 의로운 열매라는 겁니다. 세상에는요, 불의한 게 너무나도 많아요. 의롭지 못한 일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뉴스 한번 틀어보세요. 아이고, 의로운 일이네 하는 뉴스가 열흘에 한 번 볼까 말까예요. 그죠? 한 달에 한 번 볼까 말까예요. 맨날 뭐예요? 정치인들 싸우는 얘기하죠. 학교 선생님들 어? 저거 해가지고 학부모들하고 싸우는 얘기하죠. 아이들이 어디 나가서, 제가 어제 뉴스 보다가요, 미국이란 나라가 아이고 이렇게 됐구나 싶은 덜컥 내려앉는 그런 걸 봤어요. 아이고 영적으로 이게 마약에 이게 노출이 돼가지고 나라가 망해가면은 아 이렇게 되는구나. 어떤 일이 있었는지 뉴스 보셨어요? 필라델피아라는 도시가 있어요. 미국에 큰 도시예요. 거기가 마약에 지금 너무 문제가 많은 도시고, 그 도시 안에 어떤 동네는 길에 마약을 갖다가 버젓이 사고 팔고 버젓이 하는 동네들이 있고, 경찰들도 그걸 잡지도 못하는 그런 동네가 있대요. 자, 그게 사회 저, 사회 저변에 깔려 있다 보니까 그 도시가 얼마나 병이 들었는지 어제 뉴스가 큰 건이 하나 터졌는데, 아이들이요, 청소년들이 백 명도 아니에요. 이백 명도 아니에요. 천 명이 거리로 몰려 나와가지고 휴대폰 가게, 식료품 가게, 화장품 가게 털기 시작하는 거예요. 식료품 가게 주인이요, 이거는 의롭지 못한 일이라고 막 울분을 토하는데요. 아, 이게 악한 마귀의 역사의 결말이 이런 거구나. 그 마약으로 인해 가지고 동네 아이들이 전부 다 이렇게 흥청망청하다가, 어? 우왕좌왕하다가 미래 없이 살다가, 야 오늘은 한번 다 같이 야 털어! 천 명의 아이들이 몰려 나오니까 경찰들도 어떻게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요, 경찰들이 대거 들어가가지고는요 잡아내는데 오륙백 명이 잡혀가지고 갔대요. 연행이 돼가지고 갔대요. 그게 십 대 아이들이에요. 십 대 아이들.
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해야 되는가? 우리 속에 의가 상실되고 나면은요, 사회가 그런 사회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가, 그 열매가 사라지면은요, 그런 사회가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라고 지금 방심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 서울에서 이태원 사건이 났었지만 그 이태원 사건의 어떤 여러 가지 그 정황들을 볼 때에는요, 이거, 이거하고 지금 무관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마약들이 지금 횡행하고, 마약이 지향하는 게 뭐예요? 사망이에요, 사망. 죽을 줄 모르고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거예요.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네가 승리가 어디 있냐? 마약을 해가지고 승리하는 게 있어요? 마약을 해가지고 행복한 게 있어요? 그게 다 뭐예요? 사망이에요, 사망. 박다니엘 똑바로 앉으세요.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다. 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은 죄가 막 권능을 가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율법의 삶을 우리가 조명하지 않으면은, 율법은 거울과 같거든요. 그 거울에 내가 조명하지 않으면은 바라보, 마주보고 내가 이것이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 판단하지 못하면은 그 길의 결말은 뭐냐? 사망이에요, 사망. 사망은 끝은 승리가 없어요. 사망은 우리 요번에 그 우리나라 한국의 궁사들, 어? 이 양궁하는 선수들 보세요. 탁 해가지고 탁 쏘는데 어디 맞춰요? 십 점 만점. 그런데 사망은 뭐예요? 죄예요, 죄. 탁 쏘는데 빗나가요. 탁 쏘는데 빗나가요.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그게 뭐예요? 죄라는 거예요, 죄. 이 죄의 어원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히브리 사람이니까 사도 바울이 죄라는 말의 어원을 갖다가 너무 잘 아니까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사망아, 그 사망이 뭐냐? 죄라는 거예요. 죄는 쏘아봐야 과녁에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벗어나는 거예요. 그 과녁이 뭐예요? 율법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정확히 꽂혀야지 우리가 죄 짓지 않는 삶으로 가요.
가만히 보세요. 양궁을 하는데 화살을 쏴가지고 양궁을 거기 과녁에 맞추는 게 쉬워요. 어, 어디 갖다 떨어지는 게 쉬워요?
떨어지는 거요.
아무 때나 떨어지는 게 쉽죠, 그죠?
네.
그게 죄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 때나 떨어뜨려 버리는 거는 죄라는 거예요. 어디에 맞춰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율법에, 하나님의 그 사랑에 맞춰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사랑이 풍성해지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야고보서 삼 장 말씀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말을 함부로 잘못하면은 어떻게 돼요? 내 인생 전체가 불에 타 죽는다는 얘기예요. 내 혀를 잘못 놀리면은 내 인생과 내 가정과 내 모든 삶의 모든 것들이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른다고 설명해요. 그 불이 어디서 온다고요? 지옥에서 온대요. 얼마나 무서운 일이에요? 이 혀라는 거는요, 방금 얘기했던 화살과 같은 거예요. 이 화살을 잘못 쏘면은 불바다가 된다는 거예요. 사랑이 풍성하지 못한 삶은요, 반대로 주님으로 말미암는 의의 열매가 가득하지 못하기 때문에 삶의 수레바퀴가 불살라지는 지옥을 삶 속에서 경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인생들이 얼마나 많아요? 오늘 뉴스에, 제가 뉴스 얘기를 자주 해서 죄송한데 너무 마음이 덜컥 내려앉는 거예요. 대전에서 어떤 엄마가 이사를 했대요. 집을 이제 이삿짐을 안 빼고, 그러니까 주인이 그 집에 들어가서 문을 따고 들어가가지고 짐을 함부로 다 빼지를 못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소송을 걸어야 돼요. 명도소송이라고 해가지고 세입자를, 세입자가 이삿짐을 하나도 안 빼고 그냥 이사를 가버렸기 때문에 이 짐을 뺄 수 있도록 법원에서 허가를 해주세요. 내 집이지만 허가를 해주세요 해가지고는 그 집을 갖다가 따고 들어갔대요. 이제 소송에서 이겨가지고 들어갔더니 거기에서 애기 백골 시신이 발견됐어요. 그냥 딱딱하게 죽은 채로 오래된 시체를 백골 시신이라고 합니다. 그런 애기 시신이 발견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경찰이 그 엄마를 갖다가 긴급 체포를 해가지고 물어보니까 산부인과를 갖다가 거치지 않고 그냥 집에서 아기를 낳았다는 거예요. 무슨 사연이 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은 중요한 건 뭐예요? 그 아기가 돌봄을 받지 못하고 죽었다는 거죠.
그 엄마도 그렇고 그 애기도 그렇고 삶 속에서 뭐예요? 삶의 수레바퀴 속에서 지옥을 경험한 거잖아요. 하나님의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는 의의 열매가 아니면은요, 이 삶 속에서 그런 지옥불을 경험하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오늘 읽었던 말씀 보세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이에요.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 착한 일들을 이루신대요. 사랑이 충만해지는 것을 이루신대요. 우리의 신앙은요, 그냥 세상 사람들과 무게를 따지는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 차원이 다른 믿음이에요. 그게 뭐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이 우리에게 심겨졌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는 언제나 세상에 여러 가지 화살들이 막 날아와도 거기를 막아줄 수 있는 믿음의 방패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삶의 수레바퀴 속에서 지옥불을 경험하지 않고 우리들은 평안의 길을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할 수 있는 거예요. 빌립보서 일 장 오늘 읽었던 말씀 보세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이 사는 삶이요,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없으면은 안 돼요. 부끄러워하는 것밖에는 없어요. 우리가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어야 돼요.
아멘.
따라합니다. 내게 사는 것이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입니다.
내 안에 사는 것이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입니다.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할 수 있는 것은 내 몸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풍성해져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일 때 모든 것이 유익해집니다. 우리가 이를 알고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에서 헤엄쳐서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아이들과 우리 권사님 모두가 우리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사랑이 풍성해지는 이 가을에 충만한 은혜가 넘치게 되고 의의 열매가 넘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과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속되어, 구속되었음을 우리가 언제나 생각하고 단지 죽어서 천국에 가는 일에 적용되는 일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주님의 귀한 복음의 말씀으로 귀한 의의 열매로 아버지 모든 그리스도의 사랑이 풍성해지는 계절을 맛볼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입술과 마음의 아버지 모든 말과 생각과 행실들이 오직 주님의 말씀과 생각과 아버지 그 행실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그러한 인생이 되어서 아버지 불살라지는 그러한 지옥불을 경험하는 인생이 아니라 한 가지 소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아버지 그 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소원을 품고 주님의 임재 안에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을 이끄시고 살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땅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옆에 사람들과 인사합니다. 어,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